일 페이지 봅시다. 이차 함수 y는 x제곱에다가 플러스 이에다가 케이 마이너스 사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k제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x축과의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값이나 범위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네요. x축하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되어 있어. 자, 얘는요 어차피 이차 함수이기 때문에 포물선이죠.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위로 볼록할까요? 아래로 볼록할까요? 자, x제곱의 계수가 일이죠?
네.
아래 아래
위로 볼록할까요? 아래로 볼록할까요? 아래로 볼록하겠지, 이렇게. 이때 x축하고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얘기지. 그래프를 그렸을 때 x축하고 만나는 점을 뭐라고 부르니?
X절
그렇죠. x절편 구하려면 우린 뭘 해?
Y 땅
y에 영을 넣어야 되죠.
영
y에 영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 영은 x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사의 x 플러스 k제곱 이렇게 나왔는데 어쨌든 x가 몇 개라는 뜻이에요?
두 개.
그렇지. x값이 두 개이면은 자, 우리는 뭘 해야 될까? 판별식을 하셔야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짝수 공식 사용 가능합니까?
예.
가능하죠? 어차피 여기 짝수니까 그럼 이렇게 적을게. 사분의 d는 요거 절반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계산합니까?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십육 하면은 b prime 제곱이죠.
오
마이너스 에이씨 해주시면은 이렇게 쓰면 되겠다. 얘가 영보다 어때야 하죠? 커야 되지. 두 개니까요. 됐습니까? 자, 계산해 주시면은 쓱쓱 지워버리고 마이너스 팔 케이가 마이너스 십육보다 크네. k가 이보다 어떨까요?
커야 돼요.
저
아, 작아요.
작습니다. 부등호 방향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고, 자, 두 번째 거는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판별식이 어떨 것이다? 그렇죠. 요거 다시 계산하실 필요 있습니까? 이걸 왜 굳이? 얘만 보면 되지. k가 얼마일 것이다?
이
이일 것이다. 그 다음에 자, 세 번째는 뭐라고 나와 있냐? 얘는 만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교점이 몇 개라는 뜻입니까?
없다.
빵 개라는 뜻이죠. 판별식이 영보다 어떨 것이다?
작다.
작을 것이다. 답은 뭐라고 적을 거야? k가 이보다 크다라고 쓰셔야죠.
작다. 아, 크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밑에 있는 거 유제 일 번 얼른 푸세요. 자, 예제 이 번 봅시다. 예제 이 번 비슷한 문제예요. 이 차 함수식 이렇게 하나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일 차 함수식 하나 나와 있는데 얘네 둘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했거든요. 그림 대충 한번 그려볼게. 얘는 위로 볼록할까요? 아래로 볼록할까요?
R 아래.
<laughs> 아래로 볼록하겠지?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직선은 증가할까요? 감소할까요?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어떻게 아셨죠?
X 음수.
기울기가 음수잖아요. 내려가겠죠? 이렇게 생겼을 텐데 둘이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했습니다. 둘이 뭐 해야 될까?
연립.
연립하셔야죠. 그러면 여기 있는 애를 여기다 그냥 집어넣어도 괜찮죠? 어차피 똑같은 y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이렇게 적을게요. 한쪽으로 정리를 할게. x제곱에다가 얘 넘겼더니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k는 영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쨌든 x값은 몇 개가 나온다는 얘기입니까? 두 개가 나온다. 뭐 하라는 거지? 항등식이요. 짝수 공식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그냥 판별식 적을게요. b제곱 하시면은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해주시고 얘가 영보다 어때야 한다?
커야 되네.
커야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은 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아이고 사 케이 그 다음에 얘가 영보다 크다. 잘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사 케이가 요거 이쪽으로 넘기시면 마이너스 일보다 클 것이고요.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어떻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됐습니까? 자, 이 번, 삼 번 생략하겠습니다. 유제 이 번 보세요. 자, 봅시다. 삼 페이지의 예제 삼 번입니다. 이차함수식 이렇게 나와 있고 얘를 그래프로 그렸을 때 이렇게 생겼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때 에이비 구하셔가지고 에이 마이너스 비 연산 계산해라 이런 얘기인데요. 자, 요거는 푸는 방법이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방법 일, 좌표를 쓰실 수가 있어요. 지금 어차피 점 두 개 찍혀 있으니까 얘는 몇 콤마 몇입니까?
일 콤마 영,
일 콤마 영이고 얘는요?
사 콤마 영,
사 콤마 영.
사 콤마 영이지. 요거 뭐 할 수 있어?
일.
대입하실 수 있죠. 대입을 해서 두 개의 식을 가지고 연립을 하실 수도 있겠죠. 요렇게 푸셔도 되고요. 아니면 방법 이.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 애들은 모두 x절편입니다. 그죠? 그러면 x절편이 나와 있으니까 y에 영을 넣어도 되겠지. 한번 집어넣어 볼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인데 이때 x값이 일 또는 사라는 얘기죠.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얼마예요?
오.
오지. 여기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니까 a는 마이너스 오 되게 빨리 나오죠.
마이너스
두 근의 곱은 사. 식에서 두 근의 곱은 얼마죠? b입니다. 그래서 b는 사. 이렇게 구하셔가지고 a 마이너스 b 계산하셔도 괜찮습니다. 편하신 대로 계산하세요. 자, 밑에 있는 거 삼 번 봅시다. 자, 페이지 사 쪽이고요. 예제 일 번에 이 번만 풀겠습니다. 자, 얘는 최대 최소 구하는 게 문제인데요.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이라는 이차 함수가 있는데 x값의 범위가 정해져 있네. 마이너스 삼 이상에다가 영 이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주어진 거는 무슨 형으로 나와 있습니까?
일반
일반형이죠. 무슨 형으로 바꾸셔야 돼요?
표준
표준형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y는 그대로 두시고 앞에 두 개를 x제곱의 계수로 묶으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묶을게. x제곱 플러스 십 엑스까지 쓰시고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상수 얼마 필요합니까?
이십오.
그렇죠. 플러스 이십오가 필요하고 맘대로 쓴 거니까 다시 빼서 균형을 맞춰주셔야겠죠. 괄호 닫고 밖에 마이너스 이십일이 있다. 표준형으로 마저 완성을 할게요. 마이너스에다가 완전 제곱식 어떻게 생겼니?
X 더하기 오.
x 플러스 오 전체 제곱 써주시고 필요 없는 애는 앞에 있는 애랑 곱해서 나간다고 했습니다. 둘이 곱하면 플러스 이십오네. 얘랑 계산하면요.
사.
플러스 사 이렇게 적을게요. 그 다음에 개형만 대충 그리실 거예요. 그래프 예쁘게 안 그리셔도 됩니다. 위로 볼록합니까? 아래로 볼록합니까?
위로.
위로 볼록합니다. 그 다음에 축은 어떻게 생겼니? 축의 방정식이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쓰셔야겠죠. 근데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니까 마이너스 오에서 두 칸 정도 가면은 여기가 마삼이겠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더 가면은 영이 있을 거다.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래프가 그려져 있다는 뜻이죠. 맞습니까? 자, 여기서 최대 최소를 구하실 건데 둘 중에 최대는 x가 얼마일 때? 그렇죠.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집어넣어 볼게. x에 마삼 집어넣으시면은 얘가 이의 제곱이니까 마사네요. 계산하면 영이죠.
최대값이 얼마일 것이다?
영.
영이 되겠죠. 최소는 x가 얼마일 때? 영일 때. 그러면 이 자리에다가 마삼 말고 영을 집어넣어 볼게요. 오, 이십오니까 마이너스 이십오네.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이십일이죠. 최소값은 얼마일 것이다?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일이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밑에 있는 거 유제 일 번 전부 다 풀. 어. 자, 예제 이 번 보시면은 이차함수 이렇게 식 나와 있는데 x가 이일 때 최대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위로 볼록할까요? 아래로 볼록할까요?
위로.
위로 볼록합니다. 이렇게 생겼고, 자, 얘는 뭐에 대한 정보일까? 꼭지점이죠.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다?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알려준 거죠. 그럼 식을 작성을 하실 텐데 얘는 잠깐 무시하시고 표준형으로 쓸게요. y는 자, 최고차항 계수 일단 모른다 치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을 수 있지. 그런데 계수가 문제에 써 있습니다. 네모칸에다가 마이너스 일 써주시면 되겠죠. 전개하면은 끝납니다. 마이너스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왔네요. A 얼마? A 값은 사, B 값은 마이너스 오니까 더해주시면 마일 끝이죠. 간단합니다. 꼭지점 나오면 반드시 표준형으로 식 세우세요. 자, 밑에 있는 거 보세요. 자, 예제 삼 번 설명드릴게요. x의 범위가 이렇게 제한적으로 주어져 있고 이차 함수식이 나와 있습니다. 이때 최소값은 일이야 라고 알려줬고 k랑 최대값 각각 구하셨으면 좋겠대요. 자, 일단은 식 자체가 일반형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표준형으로 바꿔주셔야겠죠. 그러면은 x제곱의 계수로 묶어주셔야 되는데 이분의 일로 묶을게. 묶었더니 x제곱에다가 얘는 어떻게 바뀔까요?
팔 케이
플러스 팔 엑스 요렇게 되겠지.
아,
상수 얼마 필요합니까?
십육
플러스 십육이 필요하고 다시 빼주셔야겠죠? 괄호 닫고 남은 거 적을게. 플러스 k 이렇게 썼습니다. 표준형으로 완성을 시키려고 봤더니 완전 제곱식은 어떻게 생겼다?
X 플러스 사.
들어가
그렇죠. 하고 제곱. 얘는 필요가 없으니까 얘랑 곱해서 나갔을 것이다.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팔.
그렇죠. 마이너스 팔에다가 플러스 k 여기까지 일단은 쓸게.
플러스 K.
개형을 한번 그려보실 건데 위로 볼록합니까? 아래로 볼록합니까?
아래.
아래로 볼록하고 축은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생겼다. 범위 찾으러 갈게요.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이까지니까 마사에서 한 칸 떨어진 곳이 마오가 맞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하나, 두 칸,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일 겁니다.
예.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만큼만 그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최소값을 가질 때 x는요? 그렇지. x가 마이너스 사일 때 최소값을 갖게 되는데 최소값은 식에서 먼저 확인할게. x에 마사 넣으면은 뒤에 있는 애가 최소값이네요. 그대로 가지고 올게. 마이너스 팔 플러스 k인데 문제에 최소값 적혀있죠.
네.
얘 얼마래요?
일.
마이너스 일.
일이래요. 문제에 써 있습니다. 그래서 k값은 일단 얼마입니까?
구.
구가 된다. k는 구했어요. 그 다음에 자, 이 중에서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이.
그렇죠. x가 마이너스 이일 때가 최대값인데요. 이 식으로 가볼게. 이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셔야겠죠. 안쪽 계산했더니 이네, 제곱했더니 사예요. 약분을 했더니 이 되는 거 맞아?
예.
이에다가 마이너스 팔에다가 k 아까 전에 구했거든요. k 지금 구해요. 이렇게 써볼게. 요거 계산하면은 얼마입니까?
삼.
삼이죠? 그러면 최대값 얼마일 것이다?
삼.
삼일 것이다. k는 구고 최대값은 삼이다. 요게 끝이죠.
예.
자, 아래 있는 문제 하나 푸세요. 자, 예제 사 번에다가 별표 세 개 하세요. 요거는 모르면은 죽일 겁니다. 아셔야 돼요. 자, 예제 사 번 풀어드릴게요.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 이렇게 나와 있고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x 전체 제곱에다가 빼기 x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함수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하실 일은 뭘까요?
공통분모 치환.
치환이 가장 먼저 하실 일이 맞습니다. 뭘로 치환할 거냐면은 똑같이 생긴 애를 t로 치환할게요. t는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적을게. 치환한 식만 반드시 첫 번째에 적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치환한 식 옆에다가 뭘 적을 거냐? 문제에 나와 있는 범위를 옮겨 적을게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 이하이다 이렇게 한번 적을게요. t의 범위를 먼저 구하셔야 되거든요. 얘는 지금 일반형이니까 표준형으로 고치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묶을 게 없어요. 상수 얼마 필요합니까?
가운데 거 절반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일.
사분의
플러스 사분의 일 쓰시고 다시 마이너스 사분의 일 쓰시고 완전 제곱식 만들어내시면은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죠. 위로 볼록합니까? 아래로 볼록합니까?
아래.
그렇죠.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 축은 얼마입니까?
x입니다.
x는 이분의 일 이렇게 생겼는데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한번 볼게. 마 일부터 일까지니까 일이 조금 더 가깝고 마 일이 조금 더 멀겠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 그러면 최소값을 가질 때 그때 x값은 얼마죠?
음.
요때가 최소죠. x가 이분의 일일 때 최소값은 일단 얼마입니까? 프라임 표시할게요. 최소값 얼마?
마이너스 삼.
그렇죠. 마이너스 사분의 일입니다. 그 다음에 최대값을 가질 때 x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
이거죠. 가져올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귀찮아서. 마일 집어넣으시면 얘 얼마? 일이죠. 마일 넣었더니 얘 때문에 다시 일이네. 그럼 최대값 얼마?
이.
최대값은 이 이렇게 나온다. 근데 지금 구한 거는 y의 범위가 아니죠. 누구의 범위입니까?
T.
t의 범위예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상, 그 다음에 이 이하 이렇게 나오는 거는 t의 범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구하러 가셔야 돼요? 이제 y를 써야지. Y를 쓰시는데 x를 쓰시면 안 되고 치환한 문자를 쓰셔야겠죠. 뭐라고 쓸까요?
T제곱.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이를 쓰시고 반드시 옆에 뭘 적어라?
T. 범위.
범위를 옮겨 적어라. t라는 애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상, 그 다음에 이 이하이다 이렇게 적을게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뭘로 바꾸자?
x제곱 빼기.
표준형으로 바꾸셔야죠.
아.
표준형으로 바꿀게. 힘들게 치환했는데 왜 돌려놓습니까? 사 차 함수의 최대값 구해보셨나요? 아. <laughs> 자, 요거 표준형으로 고칠게요. 묶을 게 없습니다. 자, 가운데 거 절반의 제곱이니까 상수 얼마 필요? 아까랑 똑같아요? 플러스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도 쓰시고 원래 있던 애도 적을게요. 그 다음에 요렇게 완전 제곱식 만들었더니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전체 제곱, 그 다음에 여기 계산하시면 얼마입니까? 요거 사분의 팔이죠. 플러스 사분의 칠.
사분의 십.
일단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래프는 위로 볼록합니까? 아래로 볼록합니까?
아래.
아래로 볼록합니다. 그 다음에 축은요?
이분의 일.
t는 이분의 일입니다.
이분의 일.
자, 범위 구하러 갑시다. 여기 있네. 마이너스 사분의 일부터 이까지니까 둘 중에 누가 더 멀까요?
이.
이가 더 멉니까? 조금 헷갈리시죠? 안 헷갈리십니까? 헷갈리실 때는 따로 계산을 살짝 해보시면 돼요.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살짝 빼볼게요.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은 얘는 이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이니까 요거 사분의 이지 사분의 삼이네. 거리가 지금 사분의 삼입니다. 그 다음에 이에서도 한번 빼볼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보시면은 얘 이분의 사네. 맞습니까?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사분의 에?
네.
아니, 이분의 사.
예. 이렇게 나오는 거 맞습니까? 둘 중에 누가 커요?
아래.
얘가 더 크죠? 그럼 누가 더 멀어요?
이.
이가 더 멀다는 얘기입니다. 이쪽에 적어볼게. 이가 한 요쯤 있다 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요쯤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져 있겠죠. 그러면은 최소값을 가질 때 t는 얼마?
이분의
그렇죠. t가 이분의 일일 때 최소인데 그 값이 얼마입니까?
사분의 칠.
아, 식 보면 나오죠? 사분의 칠. 그 다음에 최대값을 가질 때 t값은 얼마? t값이 이일 때 최대인데 요거는 구하러 가셔야겠네요. 원래 거에 대입할게요. 이거 너무 귀찮거든요. t에다가 이를 대입을 해주시면은 얘가 사 빼기 이인데 뒤에 어차피 지워지네요. 그냥 사네. 최대값은 사일 것이다. 됐나요? 자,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본 최대 최소는 어차피 y값을 얘기하는 거지. 최대값 얼마일 것이다? 아까 얼마였죠? 사였지. 최소값은요?
사분의
사분의 칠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셔야겠죠. 됐습니까? 자, 이 문제에서 주의하실 거. 일 번 푸실 때 y는 쓰면은 이미 그 문제 망한 겁니다. 절대 쓰지 않기. 이 번에서 y 건드리기. 자, 밑에 몇 번 푸실 거냐면요. 두 번째 거야. 자, 팔 페이지의 예제 오 번입니다. x의 범위가 나와 있네. 영 이상 삼 이하이다. 이렇게 적혀 있고요. x 플러스 y는 삼인데 이엑스 플러스 y 제곱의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문자를 하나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범위가 어차피 x로 나와 있으니까 x로 맞추는 게 낫겠죠. 그럼 얘를 뭐에 대해서 정리할까? y는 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 정리하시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이 식을 아래에다가 뭐 할까?
대입하셔야겠죠? 집어넣을게. 이 엑스에다가 요거 제곱하시면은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이렇게 나오지. 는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냥 요대로예요. 이 상태에서 일단 동류항부터 정리해 주시고 최대 최소를 구하여라 라고 나오면은 반드시 표준형 꼴로 고쳐주셔야 됩니다. 고쳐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자, 묶을 게 없어. 상수는 어떻게 정리할까요?
x의 이 마이너스
플러스 사, 그리고 마이너스 사도 적고 원래 있던 플러스 구 이렇게 적을게요. 완전 제곱식 어떻게 생겼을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뒤에 거 정리했더니 플러스 오 이렇게 나왔네.
오
자, y는 없지만 그래도 개형은 생각해 볼 수 있죠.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축은 어디일까요?
x는 이.
x는 이. 근데 x 범위가 지금 나와 있어요. 영부터 삼까지지. 영이면은 얘보다 두 칸 뒤에 있겠네. 한 요쯤 있겠죠? 삼은 한 칸이니까 요쯤 있겠네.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만큼 그려져 있겠네요. 최소일 때 x는 얼마입니까?
이,
그렇죠. x가 이일 때 그때가 최소니까 최소값 얼마다?
이,
그렇죠. 최소값은 오다. 그 다음에 최대일 때 x는 얼마입니까?
영,
그렇지. 요때가 최대니까 x가 영일 때 집어넣어 볼게. 이 식에다 넣을게요. 영 집어넣으면 얼마? 그렇지. 최대값은 구이다. 요게 끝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거 좀 이어서 볼게요. 뒤로 넘기세요. 예제 육 번인데요. x랑 y가 실수이다라고 조건을 먼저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엑스 제곱에다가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거든요. 최대 최소 나오면은 무조건 표준형 틀로 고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x는 x끼리 볼게. 요렇게 표준형으로 만드실 건데 뭘로 묶어야 될까?
이,
이로 묶을게요. 이로 묶었더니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자, 상수는 얼마 필요합니까?
일,
플러스 일 써주시고 마이너스 일 쓰고 다시 닫을 거야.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y는 y끼리 볼 건데 얘네는 딱히 묶을 건 없습니다. 묶을 건 없고 플러스 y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육 와이 상수 얼마 필요할까?
플러스 구 그리고 마이너스 구도 같이 적을게. 그리고 원래 있던 플러스 오가 있습니다. 됐나요? 자, 완전 제곱식 만들 건데 이에다가 x 플러스 일 전체 제곱이고 얘는 필요가 없어서 바깥으로 나갔겠죠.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 일단 이렇게 적어놓을게. 그 다음에 자, 여기도 마찬가지 완전 제곱식 만들었더니 y 마이너스 삼 전체 제곱이고 필요 없는 애는 곱할 건 없네요. 그냥 쓸게요. 마이너스 구. 그 다음에 원래 있던 플러스 오 여기까지 일단 적을게. 완전 제곱식 앞으로 몰아서 좀 적을게요. 앞으로 적어주시면은 이에다가 x 플러스 일 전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자, 상수만 보실 겁니다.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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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육.
마육. 자, 그런데 실수라는 조건을 왜 줬을까요? 왜 줬을까? 실수는 제곱을 했을 때 영 아니면 양수지. 그러면 이에다가 x 플러스 일의 제곱을 계산한 값은 영 이상일 겁니다. 자, 뒤에 것도 마찬가지. 얘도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영 이상이겠지. 그러면 이 식의 값을 작게 하려면은 영이 되는 편이 가장 작겠죠. 그럼 x가 얼마일 때?
마이.
마이너스 일일 때, y는요?
삼.
삼일 때 이 부분이 전부 사라지고 최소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육이다.
마이너스 육.
이게 끝입니다. 자, 몇 번 푸실 거냐? 오 번, 육 번 푸시면 되겠습니다.